안녕하세요. 금요일 밤 잘들 보내고 계신가요? 싱크풀에 좀 사연이, 울림이 있는 좀 사연이 있는 것 같아서 같이 한번 공유해 보고 싶어서 지금 마이크를 한번 열어봤습니다. 볼게요. 저같은 사람도 꿈을 꿀 수 있게 해주는 회사예요. 나를 이겨야 하시는 님이 남겨주신 것 같아요. 다들 코스피 2200여 개 회사 중 셀트리온에 투자한 이유가 있을 거라 생각해요. 사실 셀트리온에 대해 처음 알았던 건 지금으로부터 6년 전쯤이었을 거예요. 친구가 인천에 있는 인하대 공대를 졸업했는데 자기네 학교의 벤처 창업관에서 사무실을 얻었던 회사 중에 꽤 큰 회사가 있다고 해서 살펴봤던 게 시작이었어요. 그렇게 듣고 넘기고 작년 3월 코로나 터지고 회장이 유튜브 채널에 나와 코로나 치료제를 성공하겠다고 했어요. 처음엔 의심보다 신기한 마음이 더 컸어요. 그 사이에도 회사가 이렇게 성장했구나 싶었어요. 그리고 작년 7월부터 투자를 시작했어요. 안타깝게도 현재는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 13% 정도 되는 것 같은데 투자금이 크다 보니 금액으로는 3천 정도 마이너스예요. 하지만 조금도 걱정하지 않아요. 기업의 성장을 믿고 있으니까요. 셀트권 대표님이 성장하는 기업은 언젠가 전고점을 깰 것이라는 거에 대해서는 의심하지 말라 하셨거든요. 셀트권 대표님, 한국 최고의 셀트리온 전문가님이시죠. 정말 훌륭한 그런 분이십니다. 참 배울 점이 많으신 그런 전문가님이신 같아요. 그쵸? 전 셀트리온을 통해 이루고 싶은 꿈이 있어요. 베스킨 31 대리점이요. 남들은 그게 뭐냐고 하지만 어디선가 보니 절대 망하지 않는 체인점 1위래요. 베스킨 라빈스 31. 전 이게 좀 몸에 배네요. 목소리에 배요. 대리점 하면서 제 아이들 배고프지 않게 키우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힘들지만 그 꿈을 떠올리며 오늘도 이겨내려고 노력 중이에요. 언젠가 그 꿈이 이루어지면 주총에서 주주님들께 엄마는 외계인, 체리주빌레, 민트초코, 아이스크림 대접할 거예요. 그러니 이겨내요, 다들.
이분께 이 말씀 꼭 드려드리고 싶네요. 시간을 두고 투자를 하시면 꿈이 아닌 분명한 현실이 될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저한테 누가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희망회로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던데 희망회로가 아니라 제가 보는 거는 실적 그리고 회사의 펀더멘탈, 실력입니다. 사실 제가 바이오 산업 공부를 사실 독학을 했어요. 전공자가 아니고 제 방송을 조금 오랫동안 보셨던 분들은 아실 수도 있으실 거라 생각하지만 저는 정말 많은 시간을 들여서 바이오 공부를 했고 경제 공부도 독학을 했고 바이오 산업도 독학을 했고 차트도 독학을 했고 모든 것들을 다 독학을 했는데 10년 가까이 정말 많은 시간을 들여서 수많은 시행착오와 그런 정말 제 개인적으로는 너무나 많은 시간을 들여서 공부를 많이 했는데 제가 깨달았던 건 단 하나였던 것 같아요. 그 단순한 이치와 흐름과 원리는 주가는 정말 그 실적으로 움직이더라고요. 그걸 깨닫는데 너무나 오래 걸렸습니다. 그래서 시차를 두고 제가 늘 말씀드리는 실적이 성장하는 기업은 시차를 두고 반드시 그 주가를 반영합니다. 셀트리온 매출이 이제 1.8조대입니다. 셀트리온 파이프라인이 정말 하나하나가 스트롱합니다. 앞으로 나가야 될 길이 너무나 많이 남아 있습니다. 무엇을 두려워하십니까? 자, 투자메신저TV가 항상 옆에서 라디오 방송처럼 동행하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십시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